완연한 봄 오월입니다. 바라봐지는 모든 것들이 그대로 아름답습니다. 눈길이 머물고 손길이 닿는 곳마다 참 빛이 쏟아집니다. 감사하게 숨쉬고 아름다운 것들과 교감하며 하루를 가득 채웁니다. 숨 쉬는 순간순간이 이어져 기특하게 주변을 돌보고 사람들과 소통하며 거뜬하게 앞으로 나아갑니다. 오월의 방운도는 부모와 자녀 또는 배우자, 연인들 간에 서로를 향한 따뜻한 마음과 충만한 기운이 함께하는 모습을 담아 보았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는 것이 사랑이지만 먼저 다가서 표현한다면 더 큰 사랑으로 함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거뜬하게 시작하는 오월, 감사함으로 시작해요.